반갑습니다. 백년세입니다. 에, 오늘 주제는 인문명리 역사 시리즈 편으로 지금부터 오늘 제십일 강에 전설적인 선불교의 창시자 달마대사의 발자취를 오늘 강의를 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달마대사라면은 뭐 소위 인터넷에서나 여러분들이 어, 우스꽝스러운 어, 달마대사의 그 수묵화를 안 보신 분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어, 내가 오늘 이 강의를 하는 것은 이 달마대사의 뒤에 숨겨진 그 대도인의 진면목을 어, 간추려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것을 어, 여러분들인데 설득 이해를 시키고자 이 강의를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채널 변경 어, 마시고 잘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달마대사는 어, 전설적이라는 이 말을 쓴 것은 어, 그야말로 천년, 이천년에 가도 한 사람이 나올까 말까 하는 어, 우리 예수, 석가 어, 이런 어, 성인 중에 예, 동급이라는 것을 저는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분은 어, 역시 인도 어, 남쪽 지방의 예, 왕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 이 왕의 아들로 태어나서 이 불법에 기일을 해서 어, 그야말로 어, 우리가 보면은 교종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교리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어서 어, 이 열반에 드는 거라면은, 우리가 이제 선종이라는 것은 선을 통해서 어, 모든 것을 깨달으는 순간에 깨달으신다. 어, 이게 이제 불교에 말하는 돈오와 점수를 얘기하는 건데요. 어쨌든 어, 이 선불교가 아, 우리 이 불교 중에는 그야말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교종보다는 교리보다는 선불교가 어, 태풍급을 이루고 있는 것이 중국인데요. 이 선사상의 창시자가 달마대사라는 것은 어, 거의 다 잘 모르고 계십니다. 어, 선은 어, 이게 대선불교의 일종이지만 어, 선의 불교는 그야말로 이게 쉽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 내가 수련을 통해서 어, 이 선의 불교를 지향을 하는데요. 어, 이것이 어, 교리를 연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어, 우리가 이 그 선불교의 이 창시자가 인도 사람이 중국으로 건너가서 이렇게 큰 영향을 끼친 것이 중국이 복이 많은 나라죠. 어, 우선 여러 가지 말 중에 음, 이분이 이제 중국을 건너갈 당시에는 선불교라는 것이 중국에 그렇게 발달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분이 건너갔는데, 그때 당시에 오백이십구 년 양무제가 정권을 잡고 양나라 무제는 불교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어, 이, 이, 그 정책 중에 에, 당시에 절을 천 개 이상 짓고 탑을 천 개 이상 쌓고 어, 이천 명의 성녀를 에, 공양을 하고 있었는데, 이 양무제를 이제 양무제가 달마대사를 어, 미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달마대사를 맞이해서 어, 대사, 어, 내가 이렇게 예, 불교 어, 천 개의 탑을 쌓고 어, 천 개의 절을 짓고 어, 이렇게 예, 이 공덕을 예, 대사는 어떻게 평을 하십니까? 대사가 달마대사가 하는 말이, 폐하, 그것은 원인 사실 공덕이라고 말을 안 하는 거죠. 이것은 하나의 인과응보로서 복덕을 짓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제 답을 했어요. 이제 두 번째 질문에 양무제가 이제 열을 받았죠. 자기는 칭찬을 받을 줄 알았는데, 그럼 대사, 이, 이 공덕이라는 것이 무엇이요, 무엇이요 하면서 물으니까, 지혜는 오묘하고 어, 내가 어, 본래 마음이 없는데 이승에서는 이 공덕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하니까 더 열을 받았어요. 더 열을 받아갖고, 그럼 내 앞에 있는 그대는 뉘시오 이러니까 잘 모르겠으나이다 이렇게 예, 답을 했어요. 그럼 이게 이제 끝난 거죠. 그래서 이제 양무제라는 사람은 달마대사를 어, 간단하게 말해서 죽고 살리는 그런 권력을 가졌기 때문에 간단하게 에, 볼 일은 아니죠. 뭐 이 달마대사의 대도인이 이미 이때 건너올 때는 죽고 사는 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분의 도력은 인간의 사차원 세계에서 감히 상상을 못할 정도의 어, 이때에 이미 어, 입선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양자강을 빨리 건너야 양무제인데 살아남겠다는 생각을 들고 음, 갈대를 꺾어서 이미 이, 그 타고 어, 양자강을 건너서 숭상이라는 산이 있어요. 그 소림사인데 현재 그 벽면에 이제 숨었죠. 눈을 했는데 뒤에 지공이라는 당대 유명한 스님이 전하 그 대도인을 그렇게 보내시는 것은 아닙니다. 양나라에가 그 대도인을 한 분을 어, 잘 저걸 어, 그분인데 함께 한다는 것은 정말로 크나큰 공덕입니다 하면서 했지만 이미 건너가서 병사를 풀어도 어, 이미 건너갔어요. 그 이제 이 달마대사가 어, 지금 현재의 에, 그 우리가 그 소림사 권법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전부 인도의 에, 그 우리가 보면은 무, 저, 무도, 에, 요가 이런 것을 이 달마대사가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선법을 가르쳐 주려 하니까 구 년, 일 년도 아니고 구 년을 여러분들 벽만 보고 앉아 있으면 이게 엄청난 거 아닙니까? 이걸 아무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근데 왜 구 년을 그냥 뭐 벽만 보고 있었겠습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명리를 한 사람인데 이 상법, 관상법, 특히 신법, 어, 우리가 달마상법의 신법은요, 유장상법, 신상평전, 뭐 유명한 바이블을 능가하는 그야말로 어, 아주 저, 어, 마음을 꿰뚫어 보는 어, 것에서 이미 이 달마상법이 있고, 어, 여러분들이 그 불교에 보면 조견표 어, 해갖고 육십갑자를 얹어놨는 게 이 띠별로 한 것입니다. 그게 그것이 누가 창안했냐면은 달마대사가 다 연구를 해서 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에, 그 당시에 신광 어, 대사라는 사람이 에, 달마대사인데 뒤쪽에 가서 어, 어, 대사님, 제가 대사님의 선법을 이어받기 위해서 이 먼 길을 왔습니다 하고 전화, 절을 한 자리 탁 하는데 달마대사께서는 이미 벽면을 돌아앉아서 신광대사가 이걸 전해줄 인물은 아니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날따라 눈이 많이 와가지고 밤새도록 이, 이 우리 가슴 가까이 이 눈이 채는데 신광대사도 대단하죠. 어, 발 한 뼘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서서 어, 달마대사의 어, 운명이 떨어지도록 기다렸는데 이길 아침에 대해서까지도 움직이지를 않고 있으니까 대사님이 그걸 알고 뒤를 돌아서면서 그 눈이 하얀 눈이 빨간빛으로 변할 때 내가 그때는 받아들이겠다 이러니까 신광대사가 이미 그 이분도 대단한 도력인데 자기가 차고 갔던 칼을 가지고 한쪽 팔을 탁 쳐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눈에 피가 쏟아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순간 탁 돌아서서 달마대사가 이 떨어진 팔을 붙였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받아들이면서 이분이 변명을 해가, 해가라는 호칭을 줘서 이 대 선사상의 이 대가 되고요. 삼 대가 성찬, 사 대가 도신, 그 다음에 이제 오 대가 홍인, 육 대가 여러분들 잘 아는 혜능, 육조 혜능이라 그러죠. 그렇게 이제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선 사상이 얼마나 이게 가능하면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근대 최고의 스님이 누구냐 하면은 성철이지 않습니까? 성철 스님이 사 대 조신, 도신 조사로부터 우리 조계종에서 받아들였는데 이분이 파계사 성년하면서 팔 년을 바리케이트 치고 정자불화 눕지 않고 이 선을 공부하신 분 아닙니까? 이 선사상 중에는 그 중에 능가경에서 있는 십집, 십지론, 능엄경 이런 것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공부가 만만치 않아요. 불교에서도 어, 능엄신주 이런 것은 공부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성철 스님이 그 팔 년을 그 사람을 안 만나고 어, 이렇게 그 바리케이트를 쳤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그 스님을 그만큼 인정하듯이 어, 이 달마대사는 어, 그야말로 어, 말할 수 없는 중국이 그야말로 이 행운이죠. 이런 어, 대도인이 과연 거기에 가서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가르쳐 주려고 이랬는데 중국이 이 문제로 해서 선사상으로 해서 대승불교가 대한민국에도 전해지고 일본에도 전해지고 세계적으로 어, 깨달은 것은 어, 우리 세존 석가님이 인도 사람이고 달마대사가 이렇게 해서 중국이 그저 먹는 거예요. 어, 문명을. 어, 이래서 어, 이, 이 제가 오늘 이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어, 이 달마대사가 여러분들이 그림에도 상당한 수준을 보여서 수묵화가 달마대사 때문에 어마어마한 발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주명리도 이분 때문에 뭐 완전히 관상부터 시작해서 명리도 어, 한 업그레이드 된 그야말로 창시자라고 봐도 어, 과언이 아닌데요. 여러분들이 이분이 과연 어, 몇 살까지 살았다고 생각하세요? 이분이 백육십 년을 살았다, 이백 년을 살았다, 이백오십 년을 살았다 이러는데 저는 못 살아도 백육십 년 이상 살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요, 이 달마 대도인이 에, 그 주변에 있는 어, 이 유리, 유리신장, 그 다음에 광동율사 이런 큰 스님들이 질투를 해서 죽이려고 세력을 확장해서 다섯 번을 이 독약을 넣어가지고 일반 사람 같으면 벌써 죽어버렸죠. 다섯 번째는 힘들었다고 자기가 말을 했대요. 여섯 번째 그러면 도망을 가든가 해. 이 도인이 그 정도로 너가 나를 죽일 수 없다는 그런 어 그게 그만큼 사차원 세계에서 너무너무 큰 인물이죠. 그래서 이제 묵고 어 그때는 알고 먹었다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묵고 어 사실은 이제 어 사망을 하셔가지고 이 웅이산, 웅이산에 에, 석관으로 어 너무 큰 도인이고 하니까 석관으로 묻었어요. 묻었는데 삼 년 후에 송, 송운이라는 위나라의 인도로 갔던 사시, 인도의 사신을 갔다 오다가 파미르 공원이 인도와 중국의 북, 어, 그게 국경지대인데 거기서 어, 달마대사가 지팡이에 의해서 검은 고무신을 하나 딱 올려가지고 어, 송운대사, 송운 어, 그 사신하고 만났어요. 그래서 대사님, 이게 웬일이십니까? 송운이 보고 하는 말이 달마대사 뭐라 했느냐 하면은, 그래, 내가 이제까지는 중국에 머물렀지만 이제는 내 고향 조국으로 돌아갈 것이래 하면서 유유히 했는데 자기가 이 생시가 꿈인가 생시인가 싶어서 자기 이 무릎을 뜯어 째기면서 해봐도 사실은 사실이어서 그 왕에게 얘기를 했더니만 그럴 리가 없다. 죽은 지가 삼 년이 됐는데 무슨 그런 말을 하느냐 해서 웅리산에 묻힌 달마대사의 도인의 무덤을 파보니까 석관을 열어보니까 까만 고무신 하나만 놔놓고 형체 없이 사라진 것이에요. 이것은 사마천 사기에 다 나오는 건데 여러분들 상상하겠습니까? 어, 이것은 어, 우리 사차원 세계에서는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이것은 달마대사가 그만한 어, 인물이다. 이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에, 끝까지 말씀드린 겁니다. 만약에 에, 여러분들이 이 그 오늘 유튜브를 보시고 마음에 들면은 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